다음 날 오전 택배 작업을 마치고 원화 연구소에 들렀습니다. 병돈 씨가 귀농 초기 때부터 인연을 맺은 곳인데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 어?
개발된 새로운 품종 혹시 있을까요?
음, 작년에 한 다섯 품종 만들었지.
다섯 품종?
음,
키가 너무 핑키랑? 핑키랑 이번에 가져간 거 아닌가요?
어,
핑키랑 이번에 가져간 거고 이거 가격 엄청 좋아요.
음,
새로운 품종에 관심이 많은 병돈 씨.
무슨 색깔?
하고 살몬?
아, 살몬?
어, 살몬색 비슷해가지고서 어, 상당히 이게 색이 독특했어.
유행에 민감한 소비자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함입니다.
세상에 이제 자기가 꽃시장 가봐도 못 보는 꽃이잖아.
네네.
음, 이거를 어,
소비자들이 실제로 찾기도 해요. 이렇게 뭐 특이한 국화 없냐, 신품종 국화 없냐.
음, 요런 계통은 좀 선발도 같이 와서 해주고, 음, 또 실질적으로 요것이 또 특정 시기만 된다고 하면 좀 앞으로 그 새로운 품종 만들 때 그것도 고려해 주세요 하고 제- 어, 조언도 해주고 이렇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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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더 많은 신품종을 재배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병돈 씨.
어, 하이안 있네?
보라는
안주하지 않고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은 병돈 씨에게 큰 기쁨이고 즐거움입니다.
좀 더 쉬운 걸로 지금 만들어 놨거든. 음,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고.
아, 네네.
이제 보람이 투구에서 좀 등록까지 완료된 상태야.
아, 네.
좀 보급을 해야 돼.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음, 음, 그래.